근데 왜 꽃평은 왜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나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다짜고짜 방에 들어가서 섹스 제발 풀악셀 밟지 마세요. 그럼에도 그런 대화를 해야겠다면 꼭 이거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권대리입니다. 랜덤 채팅 아시죠? 모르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랜덤하게 다양한 이야기를 주고받자는 게 취지였겠지만 요즘은 그게 많이 변질됐죠. 아주 노골적입니다. 성적인 대화를 나누거나 사진을 주고받는다거나 음습하게 자신의 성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하는 목적으로 변질되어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우리가 줄여서 통매음이라고 부르죠. 이런 사건들이 진짜 하루에도 몇 건씩 매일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랜덤 채팅은 성비가 완전히 박살이 나 있어요. 헌터들의 어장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성비가 아주 박살이 나 있고, 미끼 톡 던져 놓으면 물고기 떼가 이렇게 모여들듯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주의해야 됩니다. 이제는 헌터에 대한 것도 많이 알려졌거든요. 근데 왜 대체 왜 꽃평은 왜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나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그럼에도 부득이 그런 대화를 해야겠다면 꼭 이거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끝까지 안 보고 그냥 이제 랜덤 채팅 하다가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네 마네 해갖고 막 울고 불고 연락 주셔도 저희는 책임 안 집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방 제목부터 확인하셔야 됩니다. 방 제목에, 그 게시글 제목에는 굉장히 많은 정보가 담겨 있어요. 우선적으로 이 제목에 미성년자임을 암시하는 듯한 제목이 있다? 그러한 단어들이 있다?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자기 성적 결정권이 부족한 미성년자들은요, 그 어떠한 대화든 간에 조금이라도 성적으로 엮일 만한 것이 있다? 너는 된 겁니다. 미성년자와의 음란한 대화는 이 나이고 뭐고 상관없이 아무리 서로 간의 동의하에 합의하에 이루어진 거라 하더라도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미성년자임이 암시되는 듯한 프로필, 제목 등이 있다면 꼭 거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인사부터 하세요. 당연한 겁니다. 먼저 방에 들어가면요, 안녕하세요 라든지 hi라도 가볍게든 인사부터 하세요. 알아요. 그 야심한 시각에 방 제목이 나랑 화끈하게 놀아줄 오빠야구야 막 이런 거. 근데 그렇다고 다짜고짜 방에 들어가서 섹스 이렇게 남겨놓지 마세요 좀. 그렇게 인사 박았다가 상대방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그냥 화끈한 성격의 남성분이랑 대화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라면서 나중에 말 바꾸면 너만 떼는 거예요. 여성분이 그렇게 말을 하면 나중에 뭐라고 변명하실 건데요. 제발 다짜고짜 풀악셀 밟지 마세요. 꼭 이런 것들 말고 막 사진 보여줄 오빠, 아니면 심심한데 재밌는 거 보여줄 사람, 이런 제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 사람들은 합의금이 목적이거든. 인사부터 하세요. 세 번째, 확실한 동의를 받으세요. 방 제목에 누가 봐도 명확하게 나랑 19금 대화할 사람이라고 적혀 있다 하더라도 한 번 더 확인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다짜고짜 이렇게 색드립 받는 것보다야 이런 의미로 하시는 거 맞냐 한 번 더 확인하고, 그게 조금 더 사람이 지성인 같잖아요. 답변을 안 하거나 그냥 다짜고짜 강퇴를 시키거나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강퇴를 당하는 게 낫지 경찰서에 출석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러니 꼭 안전하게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워낙에 사진을 보냈다가 입건되신 분들이 많아갖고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는 있는데 사진은 그냥 보내지를 마세요. 아니 막말로 내가 얘한테 사진을 그렇게 보냈어. 얘가 그 사진 가지고 뭘 할 줄 알고 그렇게 보내시는 거예요 대체. 성기를 보여주고 나체를 보여주고 그걸 상대가 가지고 도리어 협박을 하는 그런 거 당하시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저희가 이렇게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결국 경찰에 입건이 되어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발 부탁이니까 저희한테 상담 신청 주실 때 그 사진을 보내지 마세요. 저희한테는 그냥 어떤 경위로 누구와 어떠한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지, 어떤 말이나 어떤 사진을 보냈는지 그냥 설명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통매음을 <laughs> 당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캡처해두세요. 내가 상대방이랑 인사하고 확인을 받았던 그 모든 과정들을 다 녹화 또는 캡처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증거를 확보해두는 거죠. 상대방이, 특히 통매음 헌터들은 나에게 유리한 부분만 캡처해서 다 이제 짜집기 해가지고 고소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게다가 바로 그 단기간에 고소를 한다기보다는 잊혀졌을 때쯤 몇 개월 또는 뭐 몇 년 지나가지고 고소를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면 나는 누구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증거조차 없어. 그러면 상대방 말만 믿고 수사가 진행이 될 수밖에 없겠죠. 굉장히 불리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화면을 캡처해두세요. 진짜 하지 말라면 좀 하지 말고, 그럼에도 꼭 부득이하게 치 못할 사정으로 누군가와 랜덤 채팅으로 음란한 대화를 하게 된다면 방 제목 확인, 인사 먼저 하기, 확실한 동의를 받기, 그리고 캡처. 내가 불안하다 혹은 이걸 책임을 못 질 것 같다 그러면 아예 시작도 하지 않고 건전한 대화만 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혹시 경찰 연락을 받았다면 저에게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권대리였습니다.